일 절부터 보겠습니다. 형제들아, 하나님께서 마게도니아 교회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 아, 이 팔 장 이 말씀은 이 헌금에 관하여 이야기합니다. 근데 여기서 이 사도 바울이 쓰고 있는 말은 이제 번역을 이 연보라고 했는데요. 이 연보가 뭐지? 연보라는 그 연보는 한자로 연은 버릴 연자, 이게 보는 돕다, 도울 보자, 도울 보. 그러니까 나를 버려서 누군가를 돕는 것, 이것이 연보라는 거예요. 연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드리는 헌금은 그 구체적인 의미 뭐예요? 나를 버려 누군가를 돕는 것, 이게 연보의 헌금의 중요한 의미라는 겁니다. 이 헌금에 관하여 이 사도 바울이 그 원칙을 이야기를 이 짧은 말 가운데 하고 있는데요. 삼 절에까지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힘대로 할 뿐만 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힘에 지나도록 한다. 자, 어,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여 이 은혜와 성도 섬기는 일에 참여함에 대하여 우리에게 간절히 구하니 우리가 바라던 것뿐 아니라 그들이 먼저 자신을 주께 드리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에게 주었도다. 그러니까 자신을 주께 드리고, 그러니까 나를 드렸다라는 거죠. 이게 헌, 헌금의 의미인데, 이 헌금의 원칙의 그 원칙을 오늘 말씀을 따라서 이렇게 보면요, 자원이 아주 헌금의 중요한 원칙입니다. 그러니까 헌금은 강요해서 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우러러 나오는 마음으로 나를 드린다라는 그런 심정으로, 그런 믿음으로 드리는 것이 이 헌금이라는 겁니다. 이 신천지는 그렇게 헌금한답니다. 신천지는 이 이만희가 이번 주는 무엇을 위하여 모든 성도 각 가정 한 가정마다 백만 원씩 헌금하라 라고 이렇게 오더를 내린답니다. 그러면 모든 가정이, 아, 성도들이 그 이, 이 신천지 성도들이 다 백만 원씩 다 들고 와서 드리는 거예요. 그건 뭐 자원이 아닌 명령에 의하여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야만 십사만 사천 명이 들어갈 수 있다라는 그런 꼬드김에 넘어가서 속임에 넘어가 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이건 올바른 헌금이 아닌 겁니다. 그렇게 이단들이 그렇게 강요해서 헌금을 강요하게 합니다. 이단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헌금을 강요하는 이단들은 누가 부자가 되냐면 이단의 교주만 부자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요, 바른 교단인지 이단인지를 알 수 있는 중요한 키 중에 하나가 그 교단의 대표를 보면 아는 거예요. 교주된 자는요, 교주는 그 이단으로 자기가 만든 그 이단의 그 헌금을 통해서 자기를 치부합니다. 그 이만희가 얼마나 큰 치부를 합니까? 저 청평에 가면 어마어마한 아방궁을 지어놓고 거기서 호화로운 생활을 합니다. 이게 다 이단의 특징이에요. 통일교의 문선명은 어땠습니까? 그 이, 어, 이만희, 이만희가 있는 집의 그 상류에 보면 통일교는 더 어마어마한 아방궁을 지어놨어요. 어? 헬기를 타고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어마어마한 아방궁을 지어놓고 온갖 치부를 다 하지 않습니까? 그게 이단의 특징이에요. 그래야 이단은 헌금을 강요합니다. 강. 심지어 통일교는 한때는 껌팔이도 시키고 뭐, 어? 그러면서 헌금을 강요하게 했던 것이죠. 그러나 올바른 교인들은, 올바른 교회에서는 자기가 자원해서 우러러 나오는 마음으로 하는데, 그 연보가 어떤 마음이면 나를 버리는, 나를 희생하는 마음이 헌금의 가장 중요한 첫 마음이라는 겁니다. 그런 첫 마음을, 그 희생하는 마음을 어떻게 했느냐? 이 마게도니아 교인, 교인들을 예를 들어서 얘기합니다. 마게도니아 교인들은 많은, 어, 시, 마, 시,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에서도, 그러니까 시련이 있었습니다. 믿음을 갖는다는 것 때문에 박해를 당했습니다. 그래야 그들은 경제적으로 어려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루살렘 교회가 어려움에 처했다라는 소식을 듣고 그 어려운 가운데서도 콩 한 알이라도 반으로 쪼개, 쪼개어 나누고자 하는 그런 심정으로 자원해서 하나님께 예, 어, 이 연보를, 예물을 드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예물을 드릴 때 그런 자원하는 마음, 나를 드린다라는 그런 마음, 나를 드려 하나님을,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돕고 나의 이웃을 돕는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드릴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두 번째의 마음이 무슨 마음이냐면, 두 번째는요, 우리가 감사하는 마음으로 드려야 하는 겁니다. 고난과 환난 가운데서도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배, 예물을 드리는 것. 여러분들 감사 예물의 가장 결정체가 무엇인지 아세요? 그 감사 예물의 가장 결정체는 십일조입니다. 왜 그것이 감사, 감사가 가장 큰 결정, 어, 이, 어, 이, 헌금의 가장 큰 결정체냐면요. 그 여러분들 감, 어, 십일조를 제일 먼저 드린 사람이 누구죠? 아브라함이에요. 아브라함. 아브라함이 어, 어, 창세기 십사 장을 한, 잠시 한번 보겠습니다. 창세기 십사 장에 보면 아, 아브라함이 롯이 아, 당시 그 이 부족, 이 아홉 개 부족들에 의하여 포로로 잡혀갔다는 이야기를 듣고 아, 자기의 사병 삼백팔십 명을 데리고 가서 전쟁에서 포로들을 다시 데리고 옵니다. 그 데리고 돌아오는 길에 누구를 만나죠? 누구를 만나냐면 멜기세덱, 살렘 왕, 십팔 절에 보면 살렘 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천지의 주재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여기서 말하고 있는 이 찬송할지어다라는 이 말의 히브리어의 원뜻에는 어, 감사할지어다라는 말도 동일하게 쓰여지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찬송할지어다, 감사할지어다, 무엇에? 그 어마어마한 군대들을 삼백팔십 명밖에 되지 않은 소군대가 가서 싸워 승리하여 포로로 잡혀간 모든 사람들을 데리고 오게 한 그 은혜를 뭐하라? 감사하라. 어? 감사하라. 그러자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십분의 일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그러니까 하나님께 찬송하고 감사하는 그 예물이 뭐였습니까? 십일조였던 겁니다. 어? 여러분들요, 내가 받은 일한 것에 대한 십분의 일을 띄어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십일조, 그 의미, 그런 강제적인 의미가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이 세상에서 승리하며 싸워 승리하게 하신, 내가 이 세상에서 그리하여 재물을 얻도록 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함으로 드리는 것이 십분의 일의 십일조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십분의 일이라는 일의 의미도 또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그 일의 의미는 어떤 의미냐면, 일의 의미는 첫 번째 것, 첫 열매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장자, 첫 아들을 하나님께 드리고 있는 거죠. 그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 이게 십일조의 의미라는 거예요. 그것을 나의 첫 수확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이런 의미. 이것이 십일조의 의미인데, 그 십일조를 드리는 그 구체적인 의미가 뭐라고요? 어? 내가 열을 벌었으니까 그 중에 하나를 드린다는 강제적인 의미가 아니라 열을 벌게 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로 그 중에 첫 열매의 십분의 일을 하나님께 드린다라는 거예요.
이게 십일조의 가장 중요한 정신입니다. 또한 그렇게, 그렇게 감사하며 드린 것, 드린 것이 또한 하나님께 이 봉헌하는 그 중요한 의미라는 겁니다. 또한 세 번째, 그 하나님께 봉헌하며 이 헌금하는 의미는요, 무엇에 의하여 드려지는 것이냐면, 이 구절을 보겠습니다. 구절에 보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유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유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 예수 그리스도를 이 비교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하늘의 그 부유함을 내려놓고 이 땅에 가난하게 되어 주셔서 하늘의 큰 복을 우리에게 주신 것처럼 이렇게 희생하는 마음으로 마음으로 하나님께 봉헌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이 봉헌은 나를 희생하는 겁니다. 나를 버리는 것. 그 희생하는 마음이, 그 마음이 곧 예수 그리스도를 그 닮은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린다는, 예수님께서 하늘의 것을 취하여 이 땅에 베푸시는 것처럼 우리도 내 것을 취하여 하나님께 드리고 그리고 이웃을 섬기는 것, 이런 희생의 마음, 이것이 하나님께 예배하는 마음이고 이것이 진정 봉헌하는 마음이라는 겁니다. 또 네 번째 마음은요, 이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 어떻게 하라? 그들은 가난 가운데, 마케도니아 그 교인들은 가난 가운데 있었지만 그들은 가난 가운데 묶여 있지 않고 어떻게 했습니까? 그들이 가지고 있는 것 가운데 가장 풍성하게 하나님께 드렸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이 풍성하게 하나님께 드렸다라는 말은 무엇입니까? 내가 쓰고 남은 것을 드렸다라는 의미가 아니에요. 어? 나를 버렸다, 나를 버렸다라는 말은 뭐예요? 내가 쓸 것을 나누고 나누어 내가 비록 그리하여 궁핍하게 될지라도 그것을 아끼고 아껴 하나님께 드렸다는 거예요. 이게 풍성한 은혜입니다. 아, 예전에 한국 교회는 아, 이, 아, 그 이 쌀을 하나님께 봉헌하는 그, 이, 그런 제도가 있었죠. 그래서 엄마들이 이 아침밥을 지을 때, 지을 때 한 바가지 쌀을 딱 뜨게 되면 거기서 꼭 한 종지를 띄어서 십분의 일을 띄어서 이 성미라 해가지고 성미자루에다 이렇게 담아, 그리고 나머지를 가지고 밥을 해서 식구들과 함께 나누고 그렇게 성미로 모여진 것을 교회에 와서 봉헌합니다. 근데 이게 가난했던 시절에 하나님께 드렸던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먹을 것을 나누어서 하나님께 드리는 것. 이런 정신이 바로 이 풍성한 연보를 드리는 정신입니다. 돈이 많은 사람들은 대개 그렇습니다. 그냥 쓰고 남는 거 드린다. 그냥 있는 것 가운데 그냥 띄어서 드린다. 이 돈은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이다라는 의미로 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게 부담 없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렇게 부담 없이 드리는 것은 진정한 의미의 헌금이 아닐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요, 기뻐하시는 것은 어, 내가 나를 희생하여 드리는 예물을 기뻐하시는 겁니다. 내가 쓰고 남는 것이 있으면 남을 돕는 게 아니라 내가 나를 더 절제하여 그것을 아껴서 남을 돕고 헌금하는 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마게도니아 교인들이 이처럼 기뻐하며 헌금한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사 절부터 봅니다. 이 은혜와 성도 섬기는 일에 참여함에 대하여 우리에게 간절히 구하니 우리가 바라던 것뿐 아니라 그들이 먼저 우리를 주께 드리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에게 주었도다. 그러므로 우리가 디도를 권하여 그가 이미 너희 가운데 시작하였은즉 이 은혜를 그대로 성취하게 하라 하였노라. 오직 너희는 믿음과 말과 지식과 모든 간절함과 우리를 사랑하는 이 모든 일에 풍성한 것 같이 이 은혜에도 풍성하게 할지니라. 내가 명령하는 말이 아니요 오직 다른 이들의 간절함을 가지고 너희의 사랑의 진실함을 증명하고자 함이로다. 이렇게 헌금하는 게 뭐라고요? 이렇게 헌금하는 것이 사랑의 진실함을 증언, 증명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희의 물질이 있는 곳에 너희의 마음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자원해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십일조를 드리고 또한 희생하는 마음으로 또한 풍성하게 하나님께 드리는 그런, 아, 그렇게 하나님께 봉헌하는 모습, 그런 모습을 통하여 무엇이 나타납니까? 사랑의 진실함의 진실함이 증명되어진다는 겁니다.
특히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는요, 이건 더 두말할 나위 없지요. 예? 여러분들, 여러분들에게 주신 그 물질을 나를 위해서만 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위하여 헌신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을 향한 그 큰 사랑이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증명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래 헌신하는 삶을 통하여 주께 영광 돌리고, 그렇게 헌신하는 삶을 통하여 헌신하는 여러분들을 바라봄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큰 사랑이 세상 사람들로부터 발견되어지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시작될 수 있게 되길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 아버지 하나님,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살아가길 원합니다. 오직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께 헌신하며 살아가길 원합니다. 오늘 연보에 대하여, 봉헌에 대하여 깨닫게 하셨사오니 우리가 온전히 온전히 자원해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희생하는 마음으로 풍성한 봉헌물을 주님께 드리는 믿음의 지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치유하심이 이 시간 주 앞에 헌신하길 결단한 주의 사랑하는 모든 지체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
아프리카 케냐의 마소교교의 고아원생 스테이시는 여자아이입니다. 스테이시는 초등학교 진행을 희망합니다. 장래 간호사가 되는 것이 꿈입니다. 이 아이는 매달 학비와 점심 식사 비용으로 삼십 불이 필요합니다. 이 아이의 후원자를 찾고 있습니다.